사십 대가 넘으면 성장이 멈춘다고? 이제는 안정적인 삶을 살아야 한다고? 아니, 절대 아니야. 어떤 사람은 사십 대부터 더 잘 나가고 어떤 사람은 점점 뒤처져. 왜 그럴까? 운이 좋고 나쁜 걸까? 타고난 재능 때문일까? 아니야. 이유는 단 하나. 습관. 사십 대 이후에도 성장하는 사람들에게는 공통적인 다섯 가지 습관이 있어. 이걸 알면 오십 대, 육십 대에도 여전히 발전할 수 있어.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자. 일. 배움을 멈추지 않는다. 이 나이에 뭘 새로 배워? 이런 생각부터 버려야 해. 성장하는 사람들은 항상 배우고 있어. 하지만 배움을 멈춘 사람들은 자신도 모르게 세상과 멀어지고 있어. 새로운 기술, 새로운 트렌드, 이런 것들이 낯설다면 이미 늦어진 걸 수도 있어. 책 한 권 읽어본 게 언제야? 일 년 안에 단 한 권이라도 읽었어? 배움을 멈추지 않는 대표적인 사례. 박완서 작가. 마흔여덟 살에 소설가로 데뷔했어. 그 전까지는 전업주부였지만 문학을 배우고 싶다는 꿈을 포기하지 않았지. 결국 도전했고 한국 문학을 대표하는 작가가 됐어. 빌 게이츠. 그는 세계적인 부자지만 지금도 하루 몇 시간씩 책을 읽어. 배움을 멈춘 순간 성장은 끝난다는 걸 아는 거지. 레오나르도 다빈치. 그는 예술가이자 과학자로 끊임없이 배우며 시대를 앞서갔어. 평생 새로운 지식을 탐구했고 덕분에 역사상 가장 창의적인 천재가 될 수 있었지. 배움을 실천하는 방법. 하루 십 분만 책 읽기. 유튜브에서 새로운 정보 찾기. 젊은 사람들과 대화하기. 온라인 강의 듣기. 새로운 언어 배우기. 새로운 자격증에 도전하기. 메모하는 습관 기르기. 강연이나 토론에 참석하기. 작은 습관이 쌓이면 어느 순간 삶이 달라져 있을 거야. 배움은 나이를 가리지 않아. 이. 건강한 몸이 성장의 기본이다. 운동해야지라고 생각만 하다가 일 년이 지났다면? 그건 이미 운동을 안 하기로 결정한 거야. 돈, 성공, 인간관계 다 중요하지. 하지만 건강이 없으면 이 모든 게 의미 없어. 몸이 무너지면 하고 싶은 걸 못해. 기회가 와도 잡을 힘이 없어. 운동 규칙적으로 하고 있어? 걷기라도 하고 있어? 운동을 미룰수록 위험한 이유. 사십 대 이후 근육량이 빠르게 감소. 운동 부족하면 관절허리 문제 급증. 체력이 없으면 작은 일에도 피로. 노화 속도가 빨라짐. 면역력 약화로 인해 잦은 병치레. 혈압과 당뇨 위험 증가. 정신 건강에도 악영향. 운동을 쉽게 시작하는 방법. 하루 삼십 분만 걸어도 몸이 달라진다. 계단 이용, 스트레칭만 해도 차이가 난다.
근력 운동을 하면 나이가 들어도 활력이 유지된다. 요가, 필라테스 같은 유연성 운동도 중요하다. 집에서 하는 간단한 맨몸 운동부터 시작하기. 파트너와 함께하면 운동이 더 즐거워진다. 아침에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몸을 깨우기. 명상과 호흡 운동으로 정신 건강까지 관리하기. 시간이 없어서 운동 못한다는 말, 솔직히 핑계 아니야? 운동을 안 하면 앞으로 병원비가 훨씬 더 많이 들 거야. 삼. 새로운 도전을 즐긴다. 사십 대 이후에 뭘 새롭게 시작해? 이렇게 생각하는 순간 성장이 멈추는 거야. 성공한 사람들은 끊임없이 새로운 것에 도전했어. 새로운 도전을 즐긴 대표 사례. 이혜인 수녀. 칠십 세가 넘어서도 여전히 시를 쓰고 강연을 다녀. 하워드 슐츠 스타벅스 씨이오. 그도 사십 대 후반에 새로운 도전을 했고 지금의 스타벅스를 만들었어. 콜로넬 샌더스 케이에프씨 창립자. 그는 육십오 세에 케이에프씨를 창업했어. 수많은 실패를 겪었지만 결국 전 세계적인 브랜드를 만들었지. 새로운 도전은 이렇게 시작하자. 새로운 취미를 시작해보기. 젊은 세대와 어울리기. 새로운 도전은 뇌를 젊게 만든다. 새로운 직업을 배워보는 것도 방법이다. 해외여행을 가서 새로운 문화를 경험해보기. 한 번도 해보지 않은 걸 시도해보기. 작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기. 매년 한 가지 새로운 목표 정하기. 내가 가장 하고 싶지만 망설이는 것? 지금 바로 떠올려봐. 그게 지금 시작해야 할 도전이야. 지금 바로 결정해. 이 영상이 끝난 뒤 뭐라도 하나 바꿔봐. 당신이 변할 때까지 끝까지 응원할게.